그래가 대가 뺏기붙다 이거. 그럼 대를 세우면서 탕탕탕 놔주면 놔보면 풀린다 이거. 널지 말고 거기서 그만 잡은 상태에서 놔보면 놔봐라 풀린다 이거.
예.
이게 아이고 저 꼬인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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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인다.
예, 예. 예, 예.
그거가 브레이크를 주는 기지. 풀리게 하게끔 밀지 말고 잡은 상태에서 놔보면 탁탁 풀린다 이거.
아.
낚시하면서 연습을 해라.
형님, 뭐, 걸어봐야지.
아니 바닥 걸렸을 때도
<laughs> 어.
조금
아, LB, 저기, 이거 저 테스트 하려면 바닥 걸리가 해야 되고.
그래. 오늘 내 진짜 한 마리 오자 한 마리 못 걸면 내 집에 안 간다.
일단 사장님하고 저희는 먼저 일찍 가겠습니다, 그러면.
그래. 오늘 진짜 내 옷장을 한 마리 안 걸면 내 오늘 집에 안 간다. 내기 한다. 이제부터 내기 쉽게 안 하려고. 고기 잡을 때까지 내기 쉽게 안 하려고. 너무 이 출혈이 너무 심해. 그 김PD 잘 부탁한다, 종규 씨. 이야, 크릴 크다. 이 정도는 돼야 오자가 물어주지. 종규 씨 그거 알지?
어떻게 해요?
크릴 큰 거에 큰 놈 물 뛰는 거. 뻥인 줄 아세요? 왜? 맞다니까. 통영항 기준 10시 30분만 주던데 좀 더 있어야 될 겁니다. 한 1시간. 야, 오늘 바람이 8에서 10인데 초속 포인트 정말 잘 잡았어 오늘. 야, 몰도 듬성듬성 있고 발 앞에. 난 노래미 지금 잡을 노래미가 잘 안 잡히네. 종규 씨 오자 잡아야 되는데 오늘. 종규 씨 좋아하는 감시물입니다 오늘. 지금 딱 물이 사투리 말로 짜북짜북 간다는 거죠. 어디 가노 종규 씨? 수온 높이러 가나?
바람아 멈추어 다오.
<coughs> 아, 숨이 멎었다. <coughs> 물이 싹 가네. <coughs> 아이, 살까지 걸리고, 씨. 온다! 온다, 온다, 온다! 아, 또 감았다, 씨. 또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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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노래미야, 이거. 아, 미치겠네. 아, <laughs> 야, 야. 자, 들어뻥 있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아, 놀랬다. 진짜 깜짝 놀랬다니까. 야, 챔질하는 순간 딱 묵직했는데, 아, 참. 릴링하는 순간 옆에 그게 모래 가면 돼. 야, 모래 들어갔다 나왔지. 이 수염이 쫙 모래 들어갔다 나온 놈. 이게 어떻게 될까요, 이거?
아니 뭐 낚시 처음에 시작하실 때는 노래미 잡으러 왔다면서요?
아, 맞네. 일단 keeping 하겠습니다. 우리 오늘 때거리. 야, 살이 포동포동 올랐습니다, 이거. 아, 오늘 입질 안 봤다. 오, 가슴 설레요. 오, 가슴 설레인다. 오, 어우, 망태기 순간 나야지. 희망은 있습니다. 생명체가 있다는 일단 확인했습니다. 자, 날물이 이제 한 30분 지났는데 물이 살짝 또 움직입니다. 그러니까 전혀 없던 생명체도 한 마리씩 보이고, 노래미 금방 한 마리 했는데, 저는 일단 오늘의 목표 노래미 잡으러 왔으니까 노래미 일단 잡았습니다. 노래미 잡았고, 종규 저 건너편에 지금 서서 지금 바람과 지금 정면으로 마주치고 있는데, 저는 일단 이 종규 씨를 저 끔찍 놀리기 위해서 한번 감성돔 한번 물어주면 좋고. 종규 산에 가면 안 되는데 어떡하지?
종규 씨가 산에 안 가려면은 종규 씨가 감시를 잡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잡아야 되는데 그래. 아, 오늘 종규 씨 한 마리 잡아야 되는데 큰일 났네. 이제 기회는 한 밖에 안 남았는데.
원줄에 탐납니까?
일단은 실력이라도 안 되면 이게 장비라도 다 맞춰가지고 해야 될 텐데 뭐가 부족한 게 딱 그 지금 내가 원줄이 지금 부족하네.
아.
그럼 못 찾아보면 되잖아.
농어다, 농어. 농어가, 예, 농어입니다.
9. 천천히 천천히 손만 실컷 보세요. 오, 너무 맞다. 손만 보세요. 손만 보세요. 아, 오늘 또 낚시하는 사람 대섭은 떨채매너로 또 합니다. 숭어가 숭어. 천천히. 오케이. 우와, 우와, 우와. 야, 강물이 왔어요. 알겠습니다. 잠깐만요. 네, 저 살리만 가볼게. 바늘만 빼세요, 바늘만.
이제 조금 전에 저는 입질이 시원하게 찌가 내려가길래 챔질을 했는데 처음에는 농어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뜰채를 들고 보니까 숭어였습니다. 그 손맛은 굉장히 좋았습니다.
오늘 여기서 낚시 마감하겠습니다. 바람이 너무 크게 불어가지고 오늘 그냥 막 1년치 바람 다 쉬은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물도 거의 간조고, 그다음에 바람이 너무 심해가지고 철수하는 걸로 하고, 오늘 일단 때끄리는 장만했습니다. 제가 노래 몇 마리, 같이 온 일행분 숭어 한 마리 일단 나가가지고 오늘 갯바에서는 지금 도저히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아요. 일단 나가서 하는 걸로 하고, 오늘 여기서 현장에서는 오늘 마감 짓겠습니다. 낚시하는 사람 대섭은 다음에 간다. 다음에. <laughs> 늘 먹는 회지만은 오늘은 야채를 준비해 가지고 회무침, 딱히 정해진 건 없지만 오늘 회무침 하기 위해서 저는 깻잎, 상추, 양배추, 오이, 채를 썰어서 이렇게 간단하게 준비해 왔습니다. 하여튼 숭어 이거는 색깔이 좋아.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청양초, 청양고추도 이렇게 좀 다져 오셔가지고 이렇게. 종훈 씨 어때? 맛있지?
그래, 특별히 맛있는 건 아닌데, 배가 고파서 맛있나?
아이고.